수이십칠 에스엠 짠하다. 저기서 막 레이더로 잡아줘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형 안 봐도 알아. 아, 그 고통 내가 끝내줄게. 이리 와. <laughs> 그 아픈 고통 내가 끝내줄게. 이리 와. 육 킬로미터 다터. 근데 느려서 되겠다 이거 보니까. 형 엄청 느리네. 예. 바닐라님 양보하시죠. 제가 먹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땅! <laughs> 역시. 음. 어, 바닐라. 음.
아, 암남 맞고 가는 건가?
기만체 둘 중 하나만 다 써도 안 나갑니다. 진짜요? 그래? 그것도 일종의 버그 같은데. 그러면 안 되잖아. 자, 이번에는 한번 고도를 먹어볼게요. 기만체 세팅하면 이상해요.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괜찮은 것도 있고 안 괜찮은 것도 있고.
뭐 벌써 싸.
지금 여행은 괜찮아요. 그리펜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디터 이런 것처럼.
케이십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에프 십육. 나도 한 발만 쏴보자. 자, 앞에 오는 애 있다. 자, 디터 사십 킬로미터. 이 정도면 쏠만 하지 않나요? <laughs> 사십 킬로미터인데 쏘게 된다, 사람이. 아, 뭔지 알 것 같다. 예. <laughs> 끼약! 뭔지 알 것 같아. 예, 빙기동한다. <laughs> 예.
그리펜 원래 그런 거 못했는데. <laughs>
아, 쏘니까 뺀다. 왜 사람들이 왜 쏘는지 알겠다. 쏘니까 빼니까 쏘네. 아, 빼라고 쏘는 거지. 빼라고. 어, 빼라고. 음. 왜 쏘는지 알겠다. 빼라고 쏘는 거지. 빼라고.
하지만 암남 위에 피닉스 있나봐요.
예. 이제 뭐 하나 날라온다고 뜨는데. 잠깐 이거 미사일 같은데.
케이팔이 날 자꾸 무는데.
오케이. 음. 오케이. 두 마리. 이거는 잘하면 되거나 잘하면 안 되거나. 아, 죽었고. 아, 미사일이 뭐 그냥 이상한 데로 가버리는데. 아예 따라가지도 않는데. <laughs> 진짜. 어쨌든 우리 고고도에서 뭐 하려고 했던 애를 제가 좀 견제는 했습니다. 그게 만족하죠.
와, 근데 이게 미사일을 피하다가 빙기동 계속 양방향으로 치잖아요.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적, 적진역으로 자연스럽게 빨려 들어간다.
음.
빙기동 치다 보니까.
음.
<laughs>
그러니까 미리 쌓아놓으니까 적구, 적들이 빈기동에서 바로 들어오지를 못하네. 그런 장, 장점은 있네. 예. 미리 쌓아놓으니까.
어? 스위십 제레스입니다.
어, 벌써? 아, 지갑전산가.
그런 거.
지, 지금 일단 현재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제한 남았나? 두 대 남았나? 아, 많이 남았는데 어디 있는 거야 적군들? 아, 여기 밑에 조금 많이 남았는데.
자, 레이더 전쟁 시작됐네.
음,
레이더로 봐야 되네 이제.
저기 있네. 두 대 죽었고요. 일단 보이면 잘 죽이긴 한다, 아군들이. 여기도 한 무대 있을 것 같은데, 그치? 이거 너는 죽겠는데. 빵, 그치. 사와엠은 여전히 자기 가게에서 쏘면 됩니다. 나머지 모르겠어요. 총기사, 총기사는 뒤쪽에 적 한 두어 대 있습니다. 아군 많은 쪽으로 기동하면서 하세요. 예. 가고 있습니다. 음, 저 아직, 아직 살았나? 나한테 맞은 애 아니야. 어떻게 산 거지? 저 미사일 한 발 남았어요. 안토님 해주시나? 안토님 해주시면 좋은데, 사실 해주면 좋은데. 아, 이거 죽은 애 같고 얘한테 쏘니 아깝고. 이걸 잘하면 되겠다. 땅, 그치. 자, 이러면 이 킬. 여러분 사와엠 쓰십시오. 사와엠. <laughs> 안 나면 모르겠어. <laughs> 힘들어. <laughs> 물론 제가 제, 제대로 된 가게 쏘진 않았어요. 이, 맞아. 그건 인정을 하겠는데 아무튼 그렇다는 거. 자, 남은 적 세대. 이제는 좀 정리가 끝나가네요. 음. 아, 끈질기다, 애들이. 암남은 어떻게 운영해야 되나요? 마주보는 적 십 킬로미터 내에서 쏴보세요. 그러면 되고, 아니면 아예 멀리 있는 애 견제용으로 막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마주보는 애 견제용으로 뭐 한두 발 피닉스처럼. 그러면 빔 기동하니까 그건 좋더라고요. 자, 팬대장이 알립니다. 적 남은 적기 한 대 땅 까세요. 네, 땅 까시오. 아, 끝.
어이.
<laughs> 끼야 끝. 있다니까.
음, 아, 맞아요.
음.
그것 때문에 십육 시가 좀 아쉬운 게 여섯 발밖에 안 달려가지고 그 두 발 차이가 은근 크더라고요.
네. 많이, 많이 아쉽죠. 음. 크죠. 어, 왼쪽으로 지금 크게 도는 애 두 대 보입니다. 위치가 어디냐면은 한 이쯤입니다. 음. 그쪽으로 두 대 갔어요.
네, 저도 보여요.
예, 보이세요? 한 자, 제 거리에서 사십 킬로미터.
저, 저,
에프 십팔은 언제 나오나요? 올해 안으로 나옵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안 나오면.
안 나오면 사퇴하세요.
<laughs> 예.
<laughs>
예. 책임지시죠.
우리나라.
예. 음. 음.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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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다트. 다트면 이 그림은 가능할 것 같은데. 어때? 강제 라군까지 했어. 죽일러. 오! 사나? 오, 살았다. 씨. 죽는 줄 알았다. 저 뒤에 뭐 한, 한 마리가 더 있었어. 오우, 씨, 저거, 저거. 에프 십육. 저거, 저거. 보이세요? 이리 와, 씨.
여기 밑에 하나 있어요, 저희 앞에.
네. 내가 호이 잡았고.
산 건너편 바로 왼쪽에 있을 거예요.
오케이, 맹구. 맹구가 뭐 쏠까?
오른쪽.
일단, 아, 잡았다. 아고 잡아서 다행이다. 아, 나 걱정했는데. 애돈 하면 어떻게 할까? 살, 솔직히 걱정했거든. 고맙다. 음.
어, 잡혔나?
늑구님 제, 제 쪽에 한 마리 있거든요.
밑에,
거기서 왼쪽 보면 바로 있을걸요.
왼쪽이에요.
네.
예, 에프 십오
에프 십오 젠 보이죠?
아, 이거 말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른, 제가 진행 방향 오른쪽 위에 또 뭐 하나 보입니다. 이쪽에.
조심하세요.
다트각인데? 이것은 다트각. 어, 그치.
내려찍기, 내려찍기 가요.
역시 다트.
위에.
어, 빼겠습니다.
고도, 고도에 두 명?
예. 봤어, 봤어, 봤어.
하나는 집 가고 있고 하나는 내려 찍어서 짤막기로 했거든요.
예. 저 비용은 보이죠? 저 수 이십칠 에스엠이네. 수 이십칠 에스엠 짠하다. 저기서 막 레이더로 잡아줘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형 안 봐도 알아. 아, 그 고통 내가 끝내줄게. 이리 와. <laughs> 그 아픈 고통 내가 끝내줄게. 이리 와. 육 킬로미터 다트. 근데 느려서 되겠다 이거 보니까. 형 엄청 느리네. 예. 바닐라님 양보하시죠. 제가 먹겠습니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역시. 어, 바닐라님 죽겠는데. 살았어요. 오케이. 요 위에도 뭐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피하죠.
하나 기지 가고 있었어요. 위에 있던 거.
에프 십오조 한 대 있고, 우리, 우리 본대, 어! 암남 맞았다. 에프 십육. 음. 한 대, 구름 안에 한 대 있어요. 암남. 이게 뭐가
아, 당황했네. 왜, 뭐야, 내 기체 왜 투명색이야 이러고 있었네 혼자서. <laughs>
아, 근데 디터는 진짜 너무 얇다. 봐, 딱 봐도. 미사일이 엄청 작아. 음.
음. 꼬락 잡고 있네. 쏠 거야. 쐈는데 빠집시다. 음... 기체가 쏜 거야. 누가 쏜 거지? 음... 오케이. 어, 이거 오네. 그치. 어, 뭐야 이거? 아, 아군이 봤네. 얘도. 야, 다 봤어 아군들. 이거 열초점 있었어요. 다들 레이더가 좋으니까 안 놓친다. 아무리 우회해도 이게 이런 평지에서는 안 놓친다. 우회가 말이 안 된다. 아, 에어브레이크 잡고.
에프 십육 혼자 당당히 들어오는데 어디?
예, 보내줘야죠.
<laughs>
예, 가셨고요. 한 발 쐈는데. 아, 진짜 디터는 쓸,
어, 노크님 왼쪽 에프 십오.
쓸 물건이 아닌데, 진짜, 디터는.
노크님 뒤에 에프 십오 물었어요?
예.
아, 씨, 찰 수 있었는데, 씨. 제발.
되겠는데, 이거. 아, 희망제 던지면 안 되겠다. 오, 됐네.
서브스나우.
기총 니도 뭐 해봐. 어디 쏘면 되나? 아, 이게야?
승림 에프 십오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아니, 다시 뺐다. 나이스. 승림 잡으셨고. 개 잡으면 게임이요.
늑구님 미사일?
어, 알 칠십칠 하나 더 와요.
아, 이건 안 된다.
알 칠십칠, 오, 피했어.
오.
하나 더.
아, 이건 안 돼. 아, 이건 알 칠십삼이었어.
아,
늑구님은 그리펜 chaff flare 비율 어떻게 하세요?
음, 지금 flare는 지금 백칠십 발이고요. 오백 발 정도 chaff, 나머지 다 chaff.
아,
Flare는 대형이 좋다더라고요. 그래서 다 chaff로, flare로 했고, 팔십 개.
네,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섞어서 넣은 거에서 한 팔십 개 정도 더 flare.
예, 나가려고 그 음식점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친구 회사에서 갑자기 뒤늦게 회식 잡혀가지고
아, 아, 이거 날라오는데.
저 차였거든요. 이- 이- 약속 같이 해놓, 해놓고
예. 응.
불금에.
암낭 계속 날라오는데?
네.
그러니까요.
박님, 괜, 늑구님이랑 박님 괜찮으세요?
쏘는 애들이. 예, 저는, 저는 일단 한 번 피했고요.
네, 저는 괜찮아.
요 위쪽에 뭐 하나 보이는데 얘가 또 쏠라네.
어, 일단 저거 됐는데 정신을 못 차리겠는데?
저 비행운 만들어내 제가 자꾸 쏘-, 쏘나.
어, 아, 제 추락 중이고.
뒤쪽인데 얘는.
늑구님 뒤에 에프십오 조심해. 혹시 몰라요? 추락 중이긴 한데, 네.
아, 그 이상하게 뒤에서 자꾸 울리더라. 어쩐지. 어, 제가 돌아섰는데. 디터라서 좀 사거리가 짧긴 한데 한 발 날려놔야 돼. 너무 대놓고 합니다. 견제구 한 발 던져놨습니다. 아, 이렇게 boost run time 짧긴 짧다.
아, 근데 디터가 되게 멀리 날아가던데? 독파 마냥? 짧아도?
아니었어.
독, 독, 독파는 짧잖아요. <laughs> 독파 마냥이라고 말하면 안 되잖아.
아, 그런가? 좀 말을 잘못했나?
응. 어, 맞췄다. <laughs> 에프 십오 얻어 맞았다.
<laughs>
끼야! 디터 무시하지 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어허. 아, 최근에 뭐 버프 해줬나?
그 와중에,
이 정도 아니었는데. 뭐지? <laughs> 스팸하냐? 예. 어, 디터가 이럴 리가 없는데. 예. 어허.
그 와중에 팍님 이티 맞았어.
<laughs>
저 이라 맞았어요.
이알, 이알, 이알입니다만.
아, 이티요, 이티. 이알이 아니라 이티였어.
이티였어요. 음.
아이티였어요?
네.
약간 팡님 죽는 거 보면 다 저거 같아서 약간 진짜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 팡님 가만 보면. <laughs> 이하라님 이티어서 다
아, 저 그거 같다니까. 러시아 피티에스디 있어요.
빨리 러시 한번 뚫으십시오.
일단 나 무장은 다 던졌어요.
지금 천천히 보고.
아, 이거 맞으면 나 진짜 억울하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치. 아, 이것도 좀 억울해. 하지마. 오, 사 킬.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아. 똥은 똥으로 제압한다. <laughs> 이 똥, 제 똥. <laughs> 똥은 똥으로 제압한다. 남은 적이 한 대 남았는데, 한 대.
애들 많이 남았나요? 땅, 땅 까시죠, 그러면? 저 무장 많아요, 아직.
아, 그래? 그러면 땅 까겠어. 아, 저 있네. 제이십일 있네.
어, 어디 있죠?
아, 방금 사, 스파 사라졌는데, 요, 요 자리 있어. 요, 요, 비행, 편, 이거 보이세요? 요, 요, 요 자리, 요쯤에 있었어요.
아, 예.
예. 사라지긴 했는데. 어디 갔나요? 어, 죽었나? 꼴박했나? 그러면 여기서, 아, 그, 그쪽으로 가는데 성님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예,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어, 예. 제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딱, 그, 저 보이죠? 오케이. 음. 음. 어, 나이스. 내가 못 찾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음, 매의 눈으로 잠시 스팟 됐을 때 제가 봤어.
다토가 근데 약간 좀 매서운데?
예. 매의 눈으로.
아이, 다토가 너무 매서운데요, 근데?
예. 근접에서는 선에 좋은 게 좋죠. 예. 근접하기까지 힘들어서 그렇지, 원래.